십 년, 이십 년, 사십 년 전으로 돌아가 공동육아 교사가 아닌 다른 삶을 선택할 수 있다면 무엇을 하고 싶으신지요?
적절하게 뽑으셨네요.
안녕하세요, 캥거루. 이천십삼 년에 마지막으로 졸업한 원동입니다. 캥거루의 퇴임식에 가지를 못하게 되어 이렇게 짧게나마 인사드리게 되었습니다. 정말 오랜 시간 동안 하셨던 선생님의 마무리를 진심으로 축하드리고 앞으로 항상 건강하시고 행복하시기를 기도하겠습니다. 항상 감사드립니다.
얘들아, 이제 너희들도 여기서 살자. 냄비, 둥그런 그릇, 국자. 자, 이렇게 예쁘게 살아라. 여기 친구들 많아. 사이좋게 놀아.
안녕하세요. 저희는 이천십사 년도 졸업생
황준영,
김민성, 문하진,
이민혜, 황지원,
이사라입니다.
저희 어린 시절을 책임져 주셨던 너무너무 감사한 캥거루.
캥거루 덕분에 좋은 추억과 좋은 기억을 많이 쌓아 가져가는 것 같아요.
어머, 이거 야, 짜증난감 어디서 났냐? 그러니까 캥거루가 사왔나? 캥거루 진짜 좋은데.
아!
누구야?
안녕?
안녕? 누가 날 부른 거야?
캥거루 안녕하세요. 파르파르입니다. 아, 제가 야호에 면접 보러 왔던 날 캥거루가 저한테 물으셨어요. 공동육아 그만뒀다가 다시 시작하려는 이유가 뭐냐. 어, 그렇게 질문은 하셨지만 답은 캥거루가 알고 계셨던 것 같아요. 그래서 이렇게 오랜 시간 야호와 함께 해주신 게 아닌가 그런 생각이 드네요. 음, 야호의 시작과 현재 함께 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리고요. 퇴임 후에 새롭게 시작된 캥거루의 또 다른 삶 응원합니다. 수고하셨습니다. 고맙습니다.
방 담임도 파르시 이 층 오, 육, 칠 세를 맡게 되고 사 세는 별이 맡게 되고 지게에다가 나무를 지고 아이고 힘들어라, 아이고 힘들어라, 아이고 힘들어라 하고 오는데 여기서 물이 졸졸졸졸졸.
캥거루!
긴 시간 동안 야호를 지켜주셔서 감사합니다.
야호를 향한 캥거루의 따뜻한 마음을 야호의 모든 사람들이 오랫동안 기억할 거예요.
캥거루 앞날에 행복하고 좋은 일만 가득하길 바랄게요.
건강하세요!
음. <laughs> 좀 어색하네요. 내가 얼마 전에 거울을 보고 내가 한 이야기예요. 아, <laughs> 야, 너 진짜 많이 늙었다. 야호에 있으면서 아, 그래도 정말 애쓰고 음, 아이들하고 살면서 어쨌든 간에 뭐 슬픈 일도 있고 그랬지만 그래도 즐거운 일이 더 많았지? 감사합니다. 두서없이 말 길어서 죄송해요.
그동안 캥거루가 있었기에 야호 생활이 더 즐거울 수 있었던 것 같아요.
캥거루 앞으로도 건강하시고 행복하게 지내세요.
감사합니다.
하나예요. 캥거루와 야호 덕분에 잘 컸어요. 늘 건강하세요.
캥거루 오랫동안 야호 지켜주셔서 고마워요.
캥거루 사랑해요. 감사합니다.
캥거루 그동안 고마웠어. 잊지 않을게. 사랑해. 캥거루 야호 졸업 축하해요. 행복하고 건강하게 잘 지내세요.
맨발에 흙먼지 얼룩덜룩.
맨발에 흙먼지 얼룩덜룩. 봄볕에 그려 까무잡자.
멍멍이가 보고 엉아야 하겠네. 시작.
멍멍이가 보고 엉아야 하겠네. 안녕 엄마. 별은 왜 하늘에만 떠 있을까? 이 땅에 내려오면 안 되나? 별은 왜 하늘에만 반짝반짝 떠 있을까? 바다나 강이나 내려오면 안 되나?
별은 왜 하늘에만 떠 있을까? 이 땅에 내려오면 안 되나?
글쎄요. 생각이 모르겠네. 나 아마도 아이들하고 같이 있는 그런 걸 하지 않았을까. 공동육아 아니래도 전 아이들 참 좋아하거든요. 그래요. 그러다 보니 이렇게 오랫동안 있네요.